계열사인 광고회사 포레카를 강탈하려 한 혐의에 대해서는 최 씨의 지시를 따랐을 뿐이라며 혐의를 부인했습니다. 황교안 대통령 권한대행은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문제에 대해 상황 악화를 가져올 수 있는 언행은 자제하는 것이 한일 관계의 미래지향적 발전을 위해서 바람직하다고 말했습니다. 황 권한대행은 오늘 오전 정부 서울청사에서 국무회의를 주재하고 각계에서 한일 양국 관계에 대해 우려하는 목소리가 제기되고 있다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황 권한대행은 위안부 피해자 합의는 피해자들의 명예와 존엄 회복, 마음의 상처 치유를 도모한다는 것이 핵심이라며 합의의 취지와 정신을 존중해 한일 관계 발전을 위해 노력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지난해 자동차 수출이 12% 가까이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가 수출 실적을 집계한 결과 지난해 자동차 수출량은 262만 3천 대로 1년 전보다 11.8% 줄었고 금액 기준으로는 406억 달러 감소했습니다. 산업부는 세계 자동차 수요가 줄고 하반기 파업 등이 겹치면서 유럽과 대양주를 제외한 전 지역에서 수출이 줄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아키히토 일왕이 생전 퇴위 의사를 표명함에 따라 나루히토 왕세자가 오는 2019년 1월 1일 왕위에 오를 것이라고 산케이 신문이 보도했습니다. 일본 정부는 일왕이 새로 취임할 경우 왕의 취임을 기준으로 한 새로운 연호를 사용하는 등 여러 변화가 있는 만큼 국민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이같이 정했다고 밝혔습니다. 경기 북부와 강원 북부 지역에 한파주의보가 계속되는 가운데 전국적으로 추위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은 서울 1도, 대구 6도 등 전국이 0에서 8도로 어제보다 3도 이상 떨어지겠고 바람까지 강해 체감 온도는 더 낮아지겠습니다. 서울지방의 현재 기온은 영하 1도입니다. MBC 한시뉴스를 마칩니다.
MBC 캠페인 세상은 커다란 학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성동구에 사는 유연아입니다. 딸이랑 한 15년째 중개업 일을 하고 있는데요. 가끔 서로 트러블이 나고 그러기도 하는데 한 번도 엄마는 왜 이래? 엄마 왜 이렇게 하고 있어? 이런 얘기를 그렇게 안 해본 것 같아요. 제가 좀 마음이 서운하고 이런 것 같으면 엄마는 잘할 수 있어. 잘해. 우리 엄마는 잘해. 역시 잘해. 칭찬을 막 해요. 이런 말만 하면 그날 그렇게 일이 돼요. 진짜로. 그러니까 더 많이 열심히 일하고 일 늘 힘들고 일은 많이 하지만 잘한 면이 있으면 언제든지 잘했어 칭찬해주고 또 잘 못했을 때도 잘할 거야 이렇게 해주면 자신감이 생기고 좋을 것 같아요.
MBC 캠페인 세상은 커다란 학교입니다. 가스보일러의 명가 린나이와 함께합니다.
MBC 태권도 다이어트 코리아가 전주 전북권역 참가자를 선착순 모집합니다. 우승 상금 남녀 각 1,000만 원.
애쉬비와 함께하는
사연추리쇼 너의 의미.
롱다리와 개미허리 이제는 돌려줘.
네, 이장우의 청춘 예찬으로 1시 이제 한 5분 정도.
싱글벙글쇼, 아, 싱벙쇼 들어보세요. 강석 김혜영의 싱글벙글쇼.
현자와 21세기. 새천년 새 시대를 준비하는 새로운 칼럼 강돌 강영옥 교수의 현자와 21세기. 오늘은 웃음이 묻어나는 정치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웃음에도 여러 종류가 있어요. 빙긋이 아름답게 웃는 미소, 어? 깔깔거리며 한껏 크게 웃는 그 반대소, 여럿이 이제 배꼽을 잡고 웃는 이제 이런 그 복소. 그런데 말이에요, 우리 정치를 보고 있으면 어떤 웃음이 나오냐 이 말이야 이게. 어? 기가 막혀서 헛웃음만 나오는 실소, 그리고 차가운 냉소, 조롱 섞인 조소, 썩은 웃음 짓게 하는 썩소까지 아주 불쾌한 웃음만 나온다 이 말이야 이게. 어? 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어? 그럼 왜 그러냐 이 말이야 이게. 이 나라의 위정자들이 국민과 소통하지 못하고 그들만의 정치를 하고 있단 말이야 이게. 한마디로 지들끼리 놀고 있단 말이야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어? 어?
현자와 21세기. 오늘은 웃음이 묻어나는 정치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일찍이 공자님 말씀에 가정맹어호라고 하셨다 이 말이야. 이게 무슨 뜻이냐 이게. 어? 가혹한 정치에 시달리느니 차라리 호랑이한테 불려가는 게 낫다. 뭐 이런 뜻이다 이 말이야. 어? 정치가 바로 서지 못하면 그만큼 백성들이 힘들고 고단하다 이런 얘기야 이게. 에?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에? 국민을 웃게 하기는커녕 울게 만드는 이런 가혹한 정치는 이 땅에서 사라져야 된다 뭐 이런 얘기네 말이야. 박수 안 치나? 박수 안 쳐? 응? 왜? 뭐 이상한 소리도 섞여 있는 것 같은데. 에? 그런 말이에요. 국민을 웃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요즘 도깨비인지 헛개비인지 나오는 그 공유기가 아주 그 인기가 있어. 어?
아, 잠깐만요. 공유기가 아니라 공유입니다. 공유. 예, 공유기는 인터넷 할 때 쓰는 기계죠. 기계.
김혜영이는 30년 동안 많이 컸어. 나한테 지적도 하고. 어?
네, 저도 클 만큼 컸습니다. 30년이란 세월이 흘렀는걸요.
자, 그럼 공유기가 아닌 그 공유가 왜 그렇게 인기가 좋을까? 물론 뭐 잘생기고 뭐 멋있는 것도 있지만은 그 사랑하는 연인이 힘들고 외로울 때 혹은 위험에 처했을 때 득달같이 달려와서 구해주고 곁에 있어주는 그 모습에 여자들이 홀딱 반한다 이 말이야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에? 그러면서 멋있게 한마디 날리잖아. 너와 함께한 시간이 모두 눈부셨다. 날이 좋았어. 날이 좋지 않았어. 날이 적당했어. 모든 날이 좋았다. 어때? 공유 같잖아. 에? 정치도 말이에요. 정치도. 어? 정치도 말이에요. 이와 같아야 되는 거거든. 응? 국민이 힘들 때 곁에 있어주고 국민이 고단할 때 손을 뻗어주는 그런 정치. 그런 정치가 실현될 때 비로소 우리 국민들도 환하게 웃을 수 있다 이 말이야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어? 그래. 그럼 오늘 강의 끝!
참 오래간만에 추억의 꽁트 해보니까 힘드네.
목이 좀 아프죠? <laughs> 소명 안녕들 하십니까?
목이 아주 갈라져 죽었어요.
<laughs>
내일부터 업무 보고
안녕들 하십니까? 안녕들 하세요. 그동안 여러분 안녕들 하십니까? 시끄러운 세상살이, 어지러운 세상살이, 머리 지진나신 건 아니겠죠? 온전히 살아갈 수 없을까 이 세상에서. 그렇게 살아가고 싶어도 저 아우성들 안녕들 하십니까? 안녕들 하세요. 제발 이제는 안녕들 하세요. 힘겨운 인생살이, 고달픈 인생살이, 지쳐 쓰러지지는 마세요.
안녕들 하십니까? 안녕들 하십니까? 안녕들 하십니까? 안녕들 하십니까?
안녕들 하십니까? 안녕들 하세요. 그동안 여러분 안녕들 하십니까? 시끄러운 세상살이, 어지러운 세상살이, 가슴 숫덩이 된 건 아니겠죠? 온전히 살아갈 수 없을까 나 자유롭게 그렇게 살아가려 했지만 난 그냥 안 돼. 안녕들 하십니까? 안녕들 하세요.
제발 이제는 안녕들 하세요. 힘겨운 인생살이 고달픈 인생살이 지쳐 쓰러지지는 마세요. 희망이 있잖아요. 꿈이 있잖아요. 우리 모두 다 같이 화이팅! 우리 모두 다 같이 화이팅!
강석 김영의 싱글벙글쇼 30주년을 맞아서 이번 주에는 매일 하나씩 그 추억의 꽁트를 해보고 있는데,
오늘은 현자와 21세기였습니다.
우리 아주 그 단골 왕 애청자 박찬현님이 아니 이 코너는 진짜 추억이 돋는 그런 코너지요. 그리고 또 자니강이란 코너도 있었잖아.
아, 그렇죠, 있었죠.
안녕하세요, 자니강입니다.
아니, 저 자니 안자니 자니강 동생 자니 형이.
아니 넌 계속 자는 게 낫겠어.
아우 오빠 왜 그래?
<laughs> 나만 깨도 되는데.
아우 오빠 그러지 마.
네, 신봉의 30주년으로 추억이 새록새록해진다고 하신 박찬현 씨 고맙습니다.
아니, 감사합니다.
왜 마법제? <laughs>
아우 그때 이거 제대로 좀 먹혔는데.
쩌르 그만 좀 해요, 그만 좀.
아우 아우 진짜 안 그래.
브레이크가 안 걸려 잘. 5337님, 조금 전 그 강의는 아주 속이 시원한 강의였습니다.
예, 저도 함께하면서 예, 속이 시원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웃음 종류는 여러 가지 다양한 게 있다.
네, 그렇지, 그렇지.
그러나 지금은 에이 좋지 않은 미소만 나온다.
아, 네,
웃음만 나온다. 네. 5418님, 강돌 코너 덕에 속 시원한 풍자 지금 들어도 진짜 시원합니다 하셨습니다.
네.
네.
저희 그 싱글벙글쇼가 사실 그 50 때부터 시작이 됐는데 그때부터 계속 이런 풍자를 많이 했었잖아요.
아, 사실 싱글벙글 저는 풍자죠.
아, 그리고 또 일친 놓는 얘기도 많이 했고, 네, 그래서 아주 속 시원하다는 분들 많이 계셨죠.
네, 예, 예, 예.
네. 자, 소개해드린 분들께 저희가 선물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메일부터 업무 보고 결제 메신저 등.
우리 이미 soul to soul 흔들림 없는 관계. 말 안 해도 아는 거지 just a feeling. You 너와 내가 감싸 안으면 우리 둘은 사랑이란 이름의 용기. I love you in the twilight zone. 내 환한 미소는 마치 it's like dreams come true. 난 너를 사랑해 all my love. Remember one thing shy boy, 'cause I'm your girl. 나를 믿어주길 바래. 함께 있어. 'Cause I'm your girl, hold me baby. 너를 닮아가는 내 모습 지켜봐줘. Stay with me, last forever. Oh, ooh, baby, baby. Stay with me, last forever.
네, 아직도 영원한 요정입니다. SES의 Love 들어봤고요.
네.
오늘은 그러면 혼밥 레시피 어떤 걸로 가볼까요?
설 명절에 어떤 차례상이 차려지나요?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죠.
근데 너무 요리들이 많잖아요. 일단 그리고 또 지역마다 뭐 국도 다 다르더라고요.
네. 그러면 제가 특정 지역에 있는 음식을 하진 않을 거고 있는 거.
응. 응. 떡 있죠.
떡 있고.
그리고 과일 가지고 요리를 하진 않을 것 같고.
네네.
설에만 먹는 생선 있잖아요.
아, 생선 있죠. 지난주에 또 동태탕을 하지 않았습니까? <laughs> 그래서 동태탕은 패스.
그럼 오늘 뭐예요?
잡채입니다, 잡채.
잡채.
네.
잡채로 무슨 요리를 만들어요?
잡채로 김말이 튀김을 만들 건데 그것만 해도 사실은 이제 떡볶이랑 그 찍어 드시는 김말이 있죠.
맛있어요.
네, 그걸 해도 그냥 맛있는데 저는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서 매콤 잡채 김말이 튀김을 준비했습니다.
또 약간 매운맛이 들어가야.